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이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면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솟아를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아멘. 우리가 이제 몇 주간에 걸쳐서 신명기를 같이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본문을 기초로 해서 적당한 때에 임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적당한 때에 우리에게 은혜를 내리시는 하나님, 그런 제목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주시는 생명의 메시지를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우리의 소원하는 바가 적당한 때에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소망들을 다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그 적당한 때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기대하던 그때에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그 시간이죠. 그러기를 우리가 다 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소망을 갖고 있을 때 그 소망이 내가 원하는 때에, 아마도 내가 그 소망을 품는 바로 그 시점에 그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아마 다들 기대를 할 겁니다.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적당한 때죠. 적당한 때인데 사실 그러기가 쉽지가 않죠. 우리가 일생을 살아오면서 우리가 원하는 그때에 우리의 소원이 사실 이루어질 때가 사실은 거의 없었고 기다려야 됐었죠. 기다려야 됐었습니다. 기다림이 이제 사실은 우리의 삶의 그 내용이 되고 또 그 가운데서 우리의 인격과 또 삶이 또 성장하는 그런 은혜도 우리가 누리게 되긴 하는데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우리가 해석을 해서 그 은혜가 늦게 이루어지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지, 사실 우리 밑바닥에는 내가 원하는 그 순간에 내 원하는 그 바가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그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게 우리가 원하는 적당한 때이죠. 또 우리 본성이 그러한 것이죠.
그런데 그러하지 않는 것이 또 현실이라는 것. 또 우리가 그걸 우리가 볼 수밖에 없죠. 어, 그렇다면은 이 적당한 때라고 하는 것은 누가 결정하는 거냐? 이거 우리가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이 적당한 때, 우리 인생에서 적당한 때. 우리가 정하고는 싶어요. 근데 그게 아니죠. 그러면 적당한 때를 결정하는 존재가 계시는 거죠. 적당한 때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결정하지 못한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러면 적당한 때를 누가 정하느냐, 이런 고민을 하게 되면은 그 적당한 때를 정하는 존재는 우리처럼 시간과 공간에 제한된 존재여서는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시간과 공간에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적당한 때를 우리가 마음대로 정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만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그런 상태에 있다면은, 아, 이때 하면 되겠네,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알 수가 있단 말이죠. 근데 그러지 못하죠. 그렇다면은 적당한 때를 정하는 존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존재예요. 그 우리가 이 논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 그 존재가 누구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존재가 누구냐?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되겠죠. 그런데 그 존재가 나의 소원과 연결이 되어서 내 소원을 나한테 꼭 적당한 때에 이루어 주시는 존재다. 그러면은 단순히 초월적인 존재로서만 있는 게 아닌 거죠. 나의 삶에 관심을 가진 존재죠. 나의 삶에 관심을 가진 존재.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면서도 내 삶에 관심을 갖고 나의 소원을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그런 존재. 그 존재가 나한테 적당한 때를 정해주시는 거죠. 적당한 때 소원을 정해주신다는 말씀이죠. 풀어주신다는 말씀이죠. 그분이 이제 하나님이신 것이죠.
아멘.
그 본문을 이제 그 내용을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십시다. 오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권고하죠. 권고합니다. 십삼 절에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일러주신 그 계명들이 있죠. 그 계명들을 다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환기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이 명령, 이게 나의 명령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당신들에게 일러주신 그 명령, 그 얘기죠. 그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듣고 따른다는 얘기죠. 듣고 따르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며. 그러니까 섬길 때 이 섬긴다는 것 자체가 우리의 신분이 종의 자리에 있는 것 같은 그런 인상을 주는데, 그런데 앞에 전제가 있죠. 섬길 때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라. 인격적인 관계를 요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계명을 지킨다라고 했을 때 의무감을 갖고 지키는 게 아니라 이 계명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또 나의 삶도 옳은 방향으로 이끌 것이다. 이런 기대를 갖고 하나님을 섬기라는 얘기죠. 그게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니까 내가 기쁘면은 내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지 않겠습니까? 그 우리 인간의 기본 그 반응이지 않습니까? 내가 기쁘단 말이에요. 기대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내 마음과 뜻을 다하거든요. 그런 마음으로 계명을 대하라는 얘기죠. 나를 옥죄고 율법에 묶어놓기 위해서 의무감을 지금 부여하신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도록 해라. 그렇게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실 것이다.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은 일차적으로 표면적으로는 우리의 삶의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거죠. 물론 그거는 이제 우리의 영적인 차원에서 해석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영에 필요한 것들도 예를 들어서 용서를 하시고 또 삶의 비전을 갖게 하시고 또 무엇을 기도하고 어떻게 이웃을 사랑할 것인지 알려주시는 거죠. 그런 은혜를 적당한 때에 우리에게 베푸시겠다. 이런 약속을 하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신다. 요 말에 이제 우리가 주목을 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때를 결정을 하신다. 이걸 이제 우리가 같이 묵상해 보도록 하십시다. 이른 비 늦은 비는 이제 농사를 짓는 데 있어서 필요한 이제 이 시기에 딱 내리는 그런 비죠. 이른 비는 이제 파종을 할 때 비가 좀 내려야 땅이 촉촉하고 이, 이 씨앗이 뿌리를 내릴 게 아닙니까? 이른 비, 그리고 늦은 비. 최종적으로 곡식을 맺기 전에 한껏 이렇게 양분을 빨아 올려서 이제 이 그 힘이 필요할 때죠. 그때 늦은 비를 내려서 이 곡식들이 또 과일들이 결실을 하도록 내가 할 것이다. 내가 내리는 그 비가 적당한 때에 내리는 비다. 이 얘기죠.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모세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 이 신명기 십일 장의 전체 맥락을 따라서 볼 때 이 한 가지 의문을 가지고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있어요. 아, 십일 장 그 우리 십삼 절 그 앞절에 보면은 이런 얘기를 해요. 어, 내가 늦은 비와 이른 비를 너희들에게 내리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전에 무슨 말씀을 하셨느냐면은 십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너희가 애굽에서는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댐과 같이 하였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이게 뭡니까?
애굽에서는 관개 시설을 했다는 얘기죠. 관개 시설을 해가지고 물이 이렇게 들어올 때 거기다가 이제 수차 같은 걸 놓고 발로 수차를 밟아가지고 물을 이 밭에다 대고 논에다 댔다는 얘기죠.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게, 그러면은 애굽 사람들은 농사의 때를 자기가 결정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관개 시설을 해서 물을 끌어와 가지고 그 물을 이렇게 수차를 이용해 가지고 밭에다 댔단 말이죠. 그렇다면은 문명이 이 발생한 그곳에서는 농사에 적당한 때를 인간이 결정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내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겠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는 농사의 방식으로 따지자면 천수답이죠. 하늘에서 비가 내려야 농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두 가지가 여기서 잠깐 대비가 되죠. 생각 자체가. 적당한 때와 관련해서 문명이 발생하면은 그 문명권에서는 인간이 그 적당한 때를 조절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문명이 없는 경우에는 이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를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지금 오늘날 보면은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를 기다린다는 게 얼마나 불편한 일입니까? 사실 굉장히 힘든 일이기도 하죠. 그럼 이제 여기서 또 의문을 제기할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끌어내 가지고 그 천신만고 끝에 그 땅에 들어가게 하시면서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을 하게 하실까? 그 농사도 이렇게 그 문명 시설을 해가지고 적당한 때, 정말로 우리가 원하는 때, 이 백성들이 원하는 때 농사를 짓게 하시지, 왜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를 기다리게 하는 그런 땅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하셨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실제로 이스라엘 땅의 지형적인 그 특질들을 따져보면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기다려야 돼요. 관개시설을 하기가 좀 어렵단 말이죠. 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냐면은, 어, 성경에 또 그렇게 얘기를 해요. 십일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해놨어요. 신명기 십 장, 십일 장 십일 절에 앞에 보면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그 지형은 풍토, 이 지질학적으로 어, 비를 흡수하는 땅. 뭐 그게 당연한 얘기 아니냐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비를 흡수하는 땅이라고 얘기했을 때 이건 와디 지형을 얘기해요. 와디가 뭐냐면은 비가 오면은 한꺼번에 이렇게 내려가다가 땅이 싹 빨아들어 버려요. 밑에 단단한 지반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단단한 지반이 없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더라도 그게 강이 안 되는 거예요.
강이 형성이 되고 강이 이렇게 이렇게 온전히 흘러가야 그 강물을 토대로 관개시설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늘 강물이 이렇게 흘러가는 그 토대에서 그 강물을 끌어와 가지고 관개시설을 하고 그 관개시설에다 수차를 설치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농사를 짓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이스라엘 땅은 물론 이제 지반이 단단한 데도 있긴 하겠지만은 전체적으로 볼 때 농사를 짓기에 적당하지가 않다. 와디 지역이다. 음. 물을 흡수하는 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면 이제 또 의문이 또 제기가 되죠. 왜 그런 땅에다가, 왜 그런 땅에다가 이 백성들을 거기다 넣으려고 그러십니까? 이렇게 생각하죠. 그러면 이제 거기서 우리가 성급하게 생각해 볼 수가 있죠. 해석을 할 때. 아, 하나님이 어려운 이런 환경에다가 백성들을 넣어서, 어, 예를 들어서 문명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게 되는, 왜냐하면은 농사의 때를 자기가 정하니까, 자기가 정하니까 하나님이 필요 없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될까봐, 어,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그런 조건에서, 어, 농사를 짓도록 하신 게 아닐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근데 그거는 이제 우리가 한 면만 본 해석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문명을 어, 이용하거나 개발하거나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지 않으셨거든요. 문명을 개발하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게 우리 인간의 어, 예를 들면은 창조 때 받았던 사명이죠. 너희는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거기서 나는 모든 것들을 이용해서 사실은 문명을 만들어라, 이 얘기를 하셨어요. 개척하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문명을 만들라는 것 자체를 하나님이 예를 들어서 거부하거나 서로 그 문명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버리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오더라도 문명을 개발하는 것까지를 막지 않으셨어요. 문명 개발해라. 어려운 환경이 나타나면은 그 환경을 이길 수 있는 지혜를 나한테 구하고 그렇게 해서 문명을 만들어라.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실상의 역사적인 사명이에요. 그런 일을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그 땅에다가, 그 어렵고 힘든 땅에다가 끌고 가서 문명 없이 내 말만 듣고 살아라. 나만 바라보고 살아라. 이렇게 얘기하신 건 아니란 얘기예요. 그렇다면은 이 상황 살짝 이제 모순이 되잖아요. 이 상황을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하고 해석을 해야 되느냐. 결국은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죠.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 들어가서 문명을 결국 우리가 개발하게 될 것인데, 문명을 개발하더라도 그 과정 속에서 늘 하나님과 교류하면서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를 들면 이 와디 지형에서 관개시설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걸 질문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같이 고민하고 같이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 그 과정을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환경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환경이. 하나님은 늘 너와 내가 일대일의 관계에서 대화하고, 그리고 네 삶의 이야기를 나한테 들려줘서 내가 들려주는 초월적인 그 지혜를 접목해서 이 땅에서 결실하며 살기를 원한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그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가신 그 이유는 바로 그런 조건에도 불구하고 네가 나를 바라보면서 나와 함께 문명을 만들고 그 문명의 결실로 너희들이 먹고 배부르고 후손들도 번창하기를 내가 바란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런 뜻이 이제 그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땅에다가 데리고 와서 내가 어, 나만 너희들로 하여금 나만 바라보게 한다. 이런 의도를 갖고 데리고 온 게 아니라는 것. 우리가 이제 그걸 어, 기억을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적당한 때라고 하는 이 자체가 어, 갖고 있는 거는 결국 내가 너의 삶에 전적으로 개입을 해서 너와 내가 대화를 하면서 교제하면서 그렇게 살기를 원한다는 그런 말을 이렇게 표현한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겠다고 했으니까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때가 뭔지를 다 알고 계시는 거죠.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이른 비가 언제 내려야 될지, 그게 언제 내려야 적당한지, 늦은 비는 언제 내려야 적당한지 알고 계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너를 인도할 것을 안다면은 내가 너의 삶을 책임진다는 사실을 믿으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네 사실을 책임진다는 거예요. 내가 너의 삶에 적당한 때를 결정한다는 것은 바로 내가 너의 삶을 책임질 것이다. 이거 믿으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 때, 물론 우리는 이제 본성적으로 우리의 능력을 이용하려고 그러죠. 하지만은 그게 완전한 해결책이 되지 못한다. 왜냐? 우리는 시간과 공간에 제한된 존재인 것이죠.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그 지혜도 시간과 공간 안에서 활용할 수 있는 지혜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지혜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우리에게 베푸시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가장 적당한 때를 하나님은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 지혜를 나한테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너의 삶을 전적으로 책임진다. 이 말씀, 이 약속이 적당한 때를 결정하시는 그 뜻에 실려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책임진다는 그 밑바닥에는 우리에 대한 사랑이 실려 있는 것이죠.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배를 골고 힘겹게 살기를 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시는 것, 원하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의 적당한 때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결실을 베푸셨을 때 우리가 그 결실을 하나님의 뜻에 맞도록 누리는 그 단계에 갈 때, 그때 하나님이 그 결실을 맺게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뜻을 예를 들어서 우리가 파악을 못하면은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적당한 때를 찾으려고 노력을 하게 되죠. 문명을 이제 만들어가는 거죠. 예를 들면 문명을 만들어가게 되는데 그 문명이 하나님의 섭리와는 어긋나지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문명을 개발해도 좋아요. 인간의 능력을 개발하고 또 개발한 그대로 누리는 것, 그거 하나님이 막는 거 아니에요. 막지는 않지만은 그 과정에서도 하나님이 이 모든 과정에 함께 하신다는 것, 그거 기억하라는 얘기죠. 왜 함께 하신다고 기억해야 되느냐? 내가 네 삶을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아멘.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실을 기억하라. 그래서 그 의미가 들어있다는 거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 적당한 때를 하나님이 결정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얻을 수 있는 의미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절대 진리라는 얘기죠.
아멘.
절대 진리라는 얘기죠. 적당한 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적당한 때, 그걸 하나님 알고 계시다는 얘기잖아요. 우리보다도 우리에게 가장 적당한 때가 뭔지를 더 잘 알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죠. 그게 절대 진리 아닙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진리는 어쩌면은 상대적인 그런 진리죠. 우리는 시간이 지나고 공간이 달라지면은 우리가 믿고 있던 그 진리가 다른 모습을 띠는 걸 많이 발견하죠. 사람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우리가 믿고 있던 그 진리가 통하지 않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가 많이 경험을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믿고 따르려고 하는 그 진리라고 하는 것들이 상대적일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러주시는 그 말씀이 가지고 있는 그 진리는 절대적인 것이죠. 왜냐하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그 지점에서 우리에게 일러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그리고 역사가 아무리 흐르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구약 성경에 나온 이 율법도 오늘날 우리의 삶에 물론 변형이 되고 다르게 해석해야 되는 그런 지점이 있기는 있지만은 그 말씀이 폐기되는 건 아닌 것이죠. 그대로 지켜져야 되는 것이죠. 물론 이제 우리의 힘으로 되는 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율법의 의무를 다 완결해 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능력에 의지해서 우리가 그 율법을 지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이 폐기되는 게 아니에요. 옛날에 하신 그 말씀, 그 말씀이 오늘날 시간이 지났다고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모세가 그 사실을 분명히 얘기를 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다시 환기시키면서 이 율법은 예를 들면 사십 년 전에 여러분들의 조상들과 하나님이 호렙산에서 계약을 맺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진 게 맞습니다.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근데 이 율법은 그들과 계약한 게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이 계약은 오늘 여러분과 계약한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죠. 그 말뜻이 그렇게 어, 뭐, 뭔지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죠. 음, 우리 지난번에 이제 말씀을 같이 나눴었는데 그 말씀이 뭡니까? 예전에 하신 그 약속 오늘날에도 유효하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하신 말씀도 영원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과거 구약에 했던 율법이기 때문에 신약 시대는 폐기된다. 이게 아니란 얘기예요. 이게 아니다. 그거를 실천하는 데는 환경이 달라져서 다르게 해석해야 되는 그런 여지는 있을 수는 있어도 그 말씀에 실려있는 그 진리, 본뜻, 그게 훼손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계약이 여러분과 하나님과 맺어지는 그 순간에 여러분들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모세가 얘기를 했죠. 그 모세의 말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 구약도 읽고 생활에 적용하려고 노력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그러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진리다. 이 두 가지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실은 절대적으로 사랑하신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은 절대 진리다. 그래서 그분이 정하는 적당한 때, 이거를 우리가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기다려야 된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고민할 게 있죠. 기다리면서 뭘 해야 되느냐. 뭘 해야 되느냐. 그것도 모세가 일러줬어요. 오늘 본문 보십시오. 십육 절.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에서 우리가 적당한 때를 기다릴 때 해야 될 일에 대한 암시가 들어있죠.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뭘 삼가야 됩니까? 두렵건대 하는 거는 이제 뒤에 삼갈 내용이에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고 경각해라. 이런 얘기죠. 뭡니까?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 절함으로. 이거 하지 말라는 얘기죠. 두렵건대 이렇게 한다는 것, 이건 이제 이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죠. 하지 말라는 얘기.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러니까 표면적으로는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얘기죠. 그렇죠? 다른 신들을 섬긴다는 것. 그런데 우상이 만들어지는 그 근본 동기를 한번 따져봅시다. 왜 우상을 만들어요, 사람들이?
우상이라고 하는 거는 내 원하는 바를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신이잖아요, 사실은. 그렇거든요. 우리가 점 보는 사람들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 점을 치러 간단 말이에요. 누구한테 갔는데 자기가 원하는 답이 안 나왔어요. 그럼 어떡합니까? 다른 데 가요. 또 다른 데 또 가요. 자기가 원하는 답이 나올 때까지 가는 거거든요. 그 뭡니까? 자기 욕망을 쫓는 거죠. 자기 욕망을 확인하러 가는 거예요. 욕망이 실현될 것이라는 걸 확인하러 가요. 그 우상을 만드는 그 밑바닥에는 이런 동기가 있는 거예요. 내 욕망을 실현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상을 섬긴다고 했을 때 그 우상은 사실은 내 욕망이에요. 내 욕망. 내 욕망이 이제 돌이나 나무의 형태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이 얘기는 네 욕망을 섬기는지 돌아보라는 얘기죠. 네가 네 욕망을 쫓아서 문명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냐, 이거 알아보라는 얘기야. 그 관계시설을 네가 만드는 그 목적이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내가 필요 없다, 이런 상태를 만들려고, 하나님이 필요 없다, 이런 상태를 만들려고 네가 문명을 개발하려고 하냐, 이거 고민하라는 얘기죠. 다른 신을 섬기며 그것에 절하는 것, 네 욕망을 섬기고 욕망을 따르려고 하는 것, 그거 조심하라는 얘기죠. 그게 우리가 적당한 때를 기다리면서 해야 될 일이라는 얘기입니다. 내 욕망을 돌아보는 얘기죠. 내가 과연 하나님과 지금 이 상황에서 교제하고 교류하려고 하느냐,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려고 하느냐, 이거 고민하라는 얘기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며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실 것이다. 은혜를 받지 못한다는 얘기죠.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적당한 때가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은 그 적당한 때에 은혜를 내리시다고 약속을 하신 그 조건이 뭡니까? 그 조건이. 조건이 명령을 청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결국은 내 욕망을 쫓지 않는 것의 또 다른 면이죠. 내 욕망을 쫓지 않으면 뭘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 삶을 우리가 그 적당한 때를 기다리면서 해야 된다. 근데 이렇게 경고를 하시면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를 들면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그런 마음을 또 실어, 심어 놓으셨어요. 너희들이 너희들의 욕망을 쫓아가지고 다른 신을 섬기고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어떻게 하느냐면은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속히 멸망할 것이다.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들으면은 아, 이거는 완전히 전격적인 저주를 하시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속히 멸망할 것이다. 물론 이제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근데 돌이켜보면은 나를 사랑하셔서 이런 이 경고를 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은 속히 멸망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돌아올 기회를 준다는 얘기예요.
내버려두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망하도록 내버려두지 않는다는 얘기죠. 속히 멸망해서 돌이킬 수 있는 길을 열어놓겠다. 이런 사랑의 뜻이 그 속에 들어있는 것이죠. 그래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그냥 저주의 말씀이 아닌 거예요. 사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나쁜 길로 갈 때 나쁜 길을 우리가 결단을 못 하잖아요. 우리가 결단을 못 하니까 나쁜 길로 계속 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내버려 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버려 두면은 결국은 사망으로 가는 거죠. 바울 사도가 경고한 게 그거죠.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럼 우리는 정말 저주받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속히 멸망을 시킬 것이다. 바로 징계할 것이다. 이런 얘기죠. 바로 징계할 것이다. 그러면은 그 상황을 하나님이 나에 대한 징계다, 이렇게 받아들이고 이해를 한다면은 내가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걸 삶 속에 적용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은혜의 적당한 때를 우리가 기다리면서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 삶의 가장 적당한 때 은혜를 내리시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보다 더 잘 알고 계십니다. 그분이 절대 진리시라는 거죠.
아멘.
그리고 그만큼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는 그걸 약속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약속은 영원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약속을 하셨을 때 조건으로 내걸었던 거 우리가 늘 기억을 해야 되는 거죠. 늘 기억해야 됩니다. 나의 말을 청종하고 그리고 그 말을 따르려고 할 때 기쁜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기쁜 마음으로. 예를 들면 이 말씀을 지킴으로 해서 내가 영적으로 성숙하고 그 성숙한 그 상황이 나에게 기뻐야 되는 거죠. 그런 마음을 갖도록 해보라는 얘기죠. 그랬을 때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우리에게 내리실 것이다. 이 약속은 우리 당대뿐만 아니라 우리의 후손들에게도 그대로 이어지고 적용이 되는 그런 약속입니다. 아멘.
아멘.